뭔지 알죠?
막 나는 막 스페셜하대 막.
그때는 진짜 스페셜한 줄 알았지.
와, 너무 막 멋있다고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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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고. 와, 그거를 한 소절을 못 보겠더라고. <laughs> 진짜 한 소절을 보기가 힘들어서 복귀하는데 꽤나 애를 먹었었던 기억이 나고, 동훈 씨는 또 기억나는 거 있어요?
약간 그 정말 여러 곡에서 이런 사태들이 발생하는데 되게 오래된 노래들을 다시 연습할 때 약간 멤버들끼리 이제 여기서 뭐 이 동작이었지 막 이러면서 하나둘씩 이제 퍼즐 맞추기를 하는데 그 방향 다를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.
아, 그렇죠.
누가 오른발이다, 아니 무조건 왼발이다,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섀도우가 좀 왼쪽부터냐.
섀도우, 섀도우. 섀도우 어깨. 더 이상 내가 다가갈 이거잖아요. 왼쪽부터 다 왼쪽이라고 그래요. 제가 저 혼자 아, 이거 오른쪽이야, 백 퍼센트야.
저도 저도 오른쪽 같았어요.
오른쪽이야, 야 오른, 오른쪽부터야, 백 퍼센트야 했는데 영상을 딱 봤거든요. 제가 검색을 해서 제가 오른쪽으로 한 거예요. 거봐, 속으로 집에서 거봐 내 말이 맞잖아 했는데 그 영상이 저만 오른쪽으로 하고 있었어요. 왼쪽이 정답이었어요.
아, 본인만 틀린 거예요?
네.
본인만 그날 틀린 거예요?
왼쪽이 정답이었어요. 그날 틀린 거였어요. <laughs> 되게 충격적이었던 연습하면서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
아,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오늘 뭐 기광 씨는 또 메인 댄서로서 또 힘든 안무 뭐 이런 거 있어요?
저요? 어, 글쎄요. 안무.